예, 오늘은 여기 강원도 원주에 왔습니다. 예, 여기 강원도 원주 치악산 밑에 그 소쪽새 마을, 예, 구경하러 왔습니다. 아, 여기 물이 참 좋네요. 예, 여기가 지금 그 예전에 소쪽새 마을이 있던 곳인데요. 아, 여기 계곡물이 아주 끝내주는데요. 야, 물 좋다, 물 좋아. 계곡 구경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야, 소쩍새 마을이 경치가 끝내주네, 그죠?
네.
계곡 경치 진짜 좋은 데 있었네, 그죠? 와, 이거 물 봐.
오, 예, 계곡이 완전 백만 불짜리인데, 이거?
어, 와, 엄청 좋다.
야, 여기 물이 깊지도 않고 애들 놀기 딱 좋네, 그죠? 야, 이게 물이 완전히 막, 물이 얼마나 맑은지 몰라.
와.
야, 소쩍새 마을 앞에 이렇게 멋진 계곡이 있는 줄은, 예, 몰랐습니다. 너무 좋네요.
예, 여기가 예전에 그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방송에 많이 나왔죠, 그죠? 그 서쪽새 마을 이래갖고, 예, 그 인력 스님이 그 뭐 불황자들 이런 사람들 데려다가 <laughs> 예, 여기 살던 곳인데, 아, 그 뭐 비리가 많았잖아요. 비리가 많았고 뭐 그 사람들이 그 수많은 돈을 갖다가 갖다 줬는데 그 스님이 예, 그걸 다 해먹었는가 보더라고. 지금은 사람이 사나? 뭐 텅텅 빈 것 같은데. 계십니까? 계십니까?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예, 그 방송 나가고 이래갖고, 예, 그 뭐 인력 스님은 그 뭐 외국 어디 가갖고 떠돌다가, 예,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그 불교에서, 예, 이거를 뭐 인수를 했는지 그래갖고 지금 여기 승가원이라고. 근데 지금 사람들은 없네요. 지금은 사람들은 없어. 완전 적막강산인데요. 야, 여기 아주 터는 끝내줍니다. 네, 앞으로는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 이런 데다가 <laughs> 예, 그 사람들도 뭐 여기부터 있었던 게 아니고 어디 인천인가 에서 하다가 예, 불량자들을 모아갖고 일로 왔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여기다 이제 했는데, 예, 텔레비 좀 나갔어요. 방송에 좀 나가니까 예, 후- 후원금이 그 당시에 엄청나게 더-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. 뭐 한 달에 뭐 한 몇 억씩 들어왔는가 봐요. 그리고 그 스님이 그 돈을 다 해먹고, 예, 사람들한테 뭐 애들 여- 성추행도 하고 뭐 학대도 하고 이랬는가 봐요. 인력거사라고, 스님은 아닌 것 같고 그 사람이 인력거사라 그러더라고요. 야, 지금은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이 넓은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사람들 계시면은 만나갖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좀 물어보려고 그랬는데, 예, 아무도 없습니다. 그래 그 뭐 인력거사님이 그 할 때는 예, 텔레비 나가고 이러니까 예, 엄청난 후원금이 들어왔는데, 예, 그 비리가 폭로가 되고 이러면서 예, 후원금도 다 끊겼겠죠, 그죠? 그리고 이제 여기 있던 그 사람들은 그 종범 스님이라고 그 유명한 스님이 계시거든요. 그 스님이 나서 갖고 이걸 갖다가 다 그거 했는가 보더라고. 예, 저도 뭐 자세한 건 잘 모르겠지만은, 예, 예, 언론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아, 여기 진짜 구십 년대만 해도 예, 옛날에 진짜 시끄러웠던 동네인데, 예, 지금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<laughs> 정말 깡산이네.